7월 7일 산이 정가네 밤호박 농장입니다. 장마철인데 현재 비가 오지 않고 화창한 날씨입니다. 7월달이면 밤호박도 이제 막바지 이르겠습니다. 보시면 하단 부분은 다 따고 잎사귀가 시들어 있습니다. 상단에 밤호박이 아직도 열려 있는데요. 밤호박이 조금 잘죠. 큰 것은 다 수확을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사인의 정간의 밤호박은 이렇게 공중재배로 아주 청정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7월이 가면은 내년 5월달이나 밤호박을 맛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마지막 산이면 정가네 밤호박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